오늘 그 모든 일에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기에 그것 하나하나를 다 하나님의 질서 가운데 이루어 가시고 계획 속에 섭리 속에서 다 허락하심을 통하여 그 모든 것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전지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시고 전지하시고 이러한 하나님의 온전함을 깨닫는 것이 바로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내가 시작. 내가 종말을 처음부터 고하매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리라. 아직까지 하나님 주님이 이 땅에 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 일들을 끊임없이 우리로 하여금 이루게 하셨고 끊임없이 나타내 보여주셨고 끊임없이 보이게 하심을 통하여 너희들이 주님의 재림의 때에 준비된 신앙으로 살아가라는 거예요. 지금이 주님의 재림의 때인지 언제 주님이 오실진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두 사람이 함께 맷돌 갈다가 한 사람만 남고 한 사람은 들림을 받는 거예요. 두 사람이 잠을 자다가 한 사람만 남고 한 사람은 들림을 받는 것입니다. 고로 주님의 재림을 위하여 우리는 끊임없이 그 모든 것을 이루기 위하여 철저히 준비된 심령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만이 아신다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어떤 목사든지 어떤 장로님이든지 주님이 몇 월 며칠 몇 시에 오신다, 다 이단입니다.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성경 어느 구절에 언제 몇 월 몇 시에 온다는 얘기가 없어요. 아무도 모르게 주님이 그 영혼을 위하여 오신다는 거예요. 그러기에 그 시기와 때는 아무도 모르게, 그렇기에 오늘 우리가 깨닫는 것이 있어요. 아, 주님의 재림이 얼마 남지 않았구나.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마태복음에도 요한복음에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 왔느니라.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봤더니 하나님을 아는 것이지만 하나님이 어디까지 알고 계시냐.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이루시고 내 모든 것을 아시는 그 아심을 통하여 우리에게 끝없이 끊임없이 보응하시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말합니다. 세상은 변합니다. 도시도 변해요. 조치원 제 고향 갔더니 아이고 힘들게 변했어요. 많은 것이 변했어요. 그리고 내일을 알 수 없기에 우리는 불안한 날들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내일을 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내일에 내가 돈벼락을 맞을 거라고 생각하면 여기 있겠습니까? 돈벼락 맞을 준비를 하겠죠.
생각해 보세요. 아, 장영희 권사가 내일 백억을 받으리라. 여기 있겠어요? 아, 백억이요! 백억! 백억! 안 그렇겠어요? 아, 내 말이 거짓말이요? 백억까지는 아니고 한 일억만 해도? 일억만 해도 가는 거예요? 장로님, 나 일억 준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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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내가 천만 원 줄게, 가자! 이럴, 예? 이럴까요? 이런 거잖아요. 예? 그런데요, 내일을 알면 불안할 염려도 없잖아요. 준비된 심령이 되잖아요. 근데 여전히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깨달음이 있게 하시고 그 깨달음을 통하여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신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전지성이라는 거예요. 전능하실 뿐만 아니라 전지성, 모든 것을 알고 계시기에 모든 사람에게 그 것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신다는 거예요. 제가 볼 때에는 이 하나님께로 가는 그 날을 본인이 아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장례를 몇 번 치러보고 천국 안식 예배를 보면 어떤 사람들이 죽을 때 보면 너무 힘들게 죽지만 어떤 사람 너무 기쁘게 감사하게 행복하게 <gasps> 이렇게 돌아가시는 거예요. 그게 뭘 보는 거예요? 뭘 보느냐에 따라 틀린 거죠. 그래서 우리의 고백 속에 이런 찬양을 하고 싶어요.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셔서 내 모든 것을 알고 계시니 그 알고 계심에 오늘 우리에게 참된 소망이 있게 하시고 그 소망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기뻐하며 살아가는 것, 우리의 신앙이요 우리의 고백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내일이 날문나요 정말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오늘 우리의 심령이 주의 것임을 깨달을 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전지성을 믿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여기까지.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의 심령에 거하게 하시고 우리 심령이 하나님의 형상이 되어질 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초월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다 알고 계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시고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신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넘쳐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천지에 충만할 때, 그리고 실제로 존재하신 하나님의 영이 우리로 하여금 내 안에 임할 때 모든 생물들이, 모든 무생, 무생물들, 동물과 식물까지도 하나님의 섭리 속에 이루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하나님의 이루심 없이는 결코 한 풀이 성장하고 나서 자라고 씨 맺고 열매 맺는 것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믿어주시면 아멘. 그렇습니다. 그리하여 우리 인간의 모든 행위를 다 알고 계시기에 너는 핑계치 못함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잘됨과 잘못됨과 우리 행위의 모든 것을 생명책에 낱낱이 기록되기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살아계심, 더 나아가 하나님 모든 것을 알고 계심을 깨닫는 믿음의 고백이 될 때 마태복음 십 장 삼십 절 우주를 시작. 우주를 지으신 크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머리카락을 세실 정도로 가장 작은 부분까지 잘 알고 계시며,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 절 말씀 보면 머리카락을 세신 바 되신 하나님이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작은 것이지만 작은 부분까지 우리를 알고 계시기에 우리가 핑계치 못할 뿐만 아니라 내가 알지 못해도, 내가 깨닫지 못해도 그 모든 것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이심을 깨닫고, 오늘 구하기 전에도 기도하기 전에도 내 필요한 것을 다 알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가장 좋은 때, 가장 귀한 때, 가장 복된 것으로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목사님, 다 알고 계신데 뭐라 구합니까? 아니에요. 다 알고 계시지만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될 때 하나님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약속대로 말씀대로 하나님 역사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길 소망하고, 오늘 우리와 함께 하셔서 날마다 모든 것에 좋은 것, 귀한 것, 복된 것으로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의 넉넉함을 깨달으며 나아갈 때 우리 한번 기도하기입니다. 하나님, 내 모든 것을 알고 계시잖아요. 나의 아픔과 나의 슬픔과 나의 괴로움과 나의 고통까지 알고 계시오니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며 이 땅에서 핑계치 못할 사실들을 깨달으며 오늘도 하나님 가장 좋은 것으로 복된 것으로 채워주게 달라고 우리 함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모든 것을 알고 계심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머리카락까지 세시기에 우리가 핑계치 못할 뿐만 아니라 오늘도 내가 구하지 못한 것까지 하나님 이루게 하시고 우리에게 가장 귀하고 복된 것으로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을 날마다 경험하는 하나님의 전지, 하나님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깨달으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책임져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타내 보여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진 모든 것들이 주의 은혜로 말미암아 되어지게 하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덧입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넘지 못할 산이 있거든 주님께 맡기세요. 가사의 뜻을 생각하며 넘지 못할 산이 있거든 주님께 맡기세요. 넘지 못할 파도 있거든 주님께 맡기세요. 우리 가야 할 길 험하여 허덕이며 가야 하니 우리 일생인데 이럴 때 우리 누굴 의지하나요? 주님밖에 없어요. 나는 그 길 갈 수 없지만 주님이 계신가요? 참지 못할 참지 못할 분노 있거든 주님께 맡기세요. 참지 못할 슬픔 있거든 주님께 맡기세요. 우리 살아갈 길 눈물의 골짜기 내 힘으로 참지 못해 느끼네. 이럴 땐 우리 누구를 의지하나요? 주님밖에 없어요. 나는 그 길 갈 수 없지만 주님이 계신가요? 하나님, 내가 서 있는 곳에, 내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 모든 것을 알고 계심을 깨달으며 오늘도 먼저 가셔서 날 이끌어 주시고 오늘도 끊임없이 나의 등 뒤에서 밀어주셔서 내가 할 수 없어서 지쳐 앉았을 때, 내가 끊임없이 걱정 근심하며 외로워하며 오늘도 힘들고 어려운 일에 좌절하고 있을 때 오늘도 나를 들어주시고 나를 이끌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믿음의 심령 되게 하셔서 오늘도 모든 것을 알고 계셔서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복된 것으로, 가장 귀한 것으로 채워주시는 그 넉넉히 인도하시고 넉넉히 채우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내 앞에 산이 있습니까? 내 앞에 어려움이 있습니까? 그 모든 것을 알고 계신 하나님께 맡겨드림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그 산을 넘고 그 어려움을 이겨내며 승리케 되는 역사가 우리 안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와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가장 좋은 것, 가장 귀한 것, 가장 복된 것으로 채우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교통 내주 충만 역사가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여전히 하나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깨닫는 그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심령 가운데 넉넉하게 임하게 하시고 저들의 삶과 저들의 가정과 자녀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